뭐야? 왜? 뭐야? 아까 했잖아. 왜 나와?
가장 겸손한, 하지만 가장 완벽한
아까 경기 했는데?
여러분들의 무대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오늘 많이 나오니까 좋죠? 오늘 제 잘생긴 얼굴 보니까 좋죠?
아니!
오늘 제트웨이가 반칙을 너무 많이 했어요.
뭔 소리야?
근데 반칙을 많이 했지만 제가 왜 이길 수 있었는지 알아요?
아니, 네가 반칙했잖아.
제가 끝까지 정직하게 싸웠고 그리고 저를 응원해주는 여러분들의 목소리 때문에 이길 수 있었어요. 자, 지금도 저렇게 응원해주고 있죠. 고마워요. 시호 사랑해요. 시호 고마워요. 자, 여러분, 지금 저는 하다온 선수에게 할 말이 있어요. 저번 달에 피닉스 라이즈에서 여러분, 하다온이 정말 못된 짓을 저질렀어요. 저번 주 피닉스 라이즈에서 하다온이, 우리 뉴에라가 하다온한테 뭘 했죠? 하다온한테 새로운 기회를 줬어요. 우리 뉴에라에 가입할 수 있는 기회를 줬어요. 우리 뉴에라에서는 매주 목요일에 무료 요구르트도 나눠줘요. 그리고 우리는 4대 보험도 해줘요. 근데 하다온이 뭘 했냐? 오메르타가 하다온을 껴안았는데 하다온이 뭘 했어요? 하다온이 배신했어요. 여러분, 친구를 배신하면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비겁하게 기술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자, 크리스틴, 뉴에라는 영어도 알려줘요.
자, 크리스틴, 마지막을 영어로 뭐라고 해?
Last.
기회를 뭐라고 하지?
Chance.
마지막 기회를 last chance라고 해요. 자, 하다온, PWS의 정상에 설 수 있는 기회를 마지막으로 줄게. 내가 지금 너 기분 나쁘지 말라고, 너 불편하지 말라고 오메르타, 포이즌 로즈, 오지님도 나오지 말라고 했어. 그냥 너랑 나만 남자답게 얘기를 하고 싶어. 남자 대 남자로. 하다온, 정말 당신이 우리를 배신한 게 미안하다면 지금 나와서 나랑 정정당당하게 얘기하자.
오!
야, 조용히 해봐. 여기 인중 긴 놈이 할 말이 있는 것 같으니까 조용히 해봐.
저번에 우리가 좀 당신을 불편하게 만들었을 수도 있어. 당신이 우리한테 믿음이 없다는 것도 내가 이해해. 그리고 근데 지금 이 쓰레기들이 말하는 걸 들어봐. 지금 너희를 뭐라고 했지? 하남자라고 불렀어. 한국 최고의 레슬러. 하남자라고 불렀어.
아, 그래. 지금은 너를 상남자라고 추켜 세우지만 언젠가 너한테 언제든지 등을 돌릴 놈이야. 하다운, 다운 씨는 한국 최고의 재능을 갖고 있어요. 한국 최고의 재능을 갖고 있는 프로레슬러가 하다운 아니에요? 한국 최고의 프로레슬러 하다운 맞죠? 봐봐, 아니라고 하잖아.
아, 누구야?
한국 최고의 레슬러가 될 수 있는 기회, 최고의 레슬러가 될 수 있는 기회를 한 번만 더 줄게.
두 번 말 안 해.
<laughs> 달.
난 니딴 놈들 필요 없어. 내가 바라는 건 오로지 챔피언 벨트야. 진개성이 가지고 있는 코리안 타이틀이든 인중 긴 놈 네가 가지고 있는 PWS 타이틀이든 조만간 내가 그 타이틀 가져갈 테니까 그렇게 알아.
여러분, 하다운이 시호 PWS 챔피언에 도전하는 거 보고 싶어요? 시호는 겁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도전도 무서워하지 않아. 네가 그렇게 나오겠다면 나도 물러서지 않겠어. 정정당당하게 상남자 그리고 your true Korean idol 한번 붙어보자고.
오. 와. 뭐야, 뭐 하는 거야? 오, 오메르타! 뒤에 오메르타! 뒤에 오메르타! 오! 어, 뭐야? 오지 빡빡이야! 대머리!
오! 오, 야구 배트!
난리가 났어.
야, 오지 빡빡이 됐냐?
원래 빡빡이었어.
빡빡이 원래?
Not quite be friends yet, but I think KA Kid and Hadaon have got a common Heavy in the new era.
자, 하다온 선수 이제 하남자에서 상남자로 올라섰습니다. 우리 목요일부터 지금 때는 무료 요구르트를 거부한답니다. 하다온 infused free yogurt on every Thursday.
I think KA wants hard to start high-fiving the crowd.
자, 팬들과 하이파이브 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는 KA 키드. 과연 하다온 이런 거 할 수 있을까요? 아니, 해보라고 해보라고 지금. 아, 이건 못한다고. 아, 무대로 들어간 하다온입니다.
I think Hart might not be as bad a guy as he was, but he's maybe not quite ready to be a hero just yet. Time will tell.
자, 하다온 최소한 뉴에라의